두비두비두 다 같이 찬양해. 두비두비두 목소리 높여.
영상 예배 시간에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첫 번째, 집에서 드리는 영상 예배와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 모두 똑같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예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려요. 두 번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미리 성경책을 준비하고 바른 자세와 깔끔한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세 번째, 집에서 드리는 영상 예배라고 해서 예배 중에 다른 행동을 하거나 다른 곳을 보면 안 돼요. 끝까지 영상에 집중하여 예배드려요. 이 모든 것을 잘 지켜 바르게 영상 예배 드리는 우리 귀하고 복된 백운호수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유초등 친구들 안녕! <laughs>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이번 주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쌀쌀한 바람이 불기는 했지만 그와 동시에 따사로운 햇빛도 많이 비추는 한 주였어서 그런지 기분 좋은 날씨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목사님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오히려 조금 더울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밖을 다닐 때도 셔츠 하나만 입고 다녔어요. 그렇다고 목사님 따라서 외투도 안 입고 다니면 안 돼요. 목사님이 특이한 거니까 여러분들은 꼭 옷을 따뜻하게 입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해요. 자, 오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목사님이 저번 주 사무엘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번 주부터 어떤 이야기를 해준다고 했었죠? 그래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 킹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다고 했잖아요. 이스라엘에는 총 세 명의 왕이 있었어요. 첫 번째 왕은 오늘 배우게 될 사울 왕, 두 번째 왕은 다윗 왕, 세 번째 왕은 솔로몬 왕이에요. 각각 어떤 왕이었을지 참 궁금해지죠? 그럼 어, 오늘의 주인공을 얼른 만나보러 갑시다. 사울 왕의 이야기를 들으러 출발! 친구들, 목사님이 사사들에 대해 이야기해주기 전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십이 지파에게 각각 나누어준 이야기를 했던 거 혹시 기억이 나나요? 그렇게 십이 지파로 나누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각 자신의 땅에서 따로따로 그렇게 살고 있다고 말을 해줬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지파 높은 사람들 모두가 모여서 사무엘에게 말을 하였어요. 사무엘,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십시오. 지금까지 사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며 살아왔는데 이제는 완전히 자신들을 다스릴 수 있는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즉 다른 나라들과 같이 왕을 세워달라고, 자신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왕을 세워달라고 말을 한 거예요. 사무엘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결코 기뻐하지 않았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는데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무엘은 그들의 말이 결코 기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마음이 무거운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어요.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 정말 마음이 아파지는 성경 구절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어 주셔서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시고 광야에서 지켜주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이 아닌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는 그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은 늘 나의 말에 불순종하고 나를 버려왔다. 그러니 사무엘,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들어주되 아주 엄격하게 그들에게 왕의 제도를 가르치고 나서 왕을 세우도록 하여라. 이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의 제도, 즉 왕이 세워지면 해야 할 일들에 대하여 자세히 가르쳐 주었고, 그렇게 해서 결국 왕을 세우기로 결정이 되었어요. 그렇게 왕으로 세워지게 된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사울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스라엘에서 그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없었고 키도 보통 사람들보다 어깨 위만큼은 더 컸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외모로 보기에도 왕이 되기에 충분해 보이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그 당시에 자신이 왕이 될 사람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사울은 그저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오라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종과 함께 나귀를 찾으러 떠난 거였는데, 숩이라는 땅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사울은 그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러 갔고 하나님의 사람을 결국 거기서 만나게 돼요. 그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래요. 바로 그 사람이 사무엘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울과 만나게 된 것인데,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이 다 계획을 해놓으신 거예요. 사무엘에게 사울이 오기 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내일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내게로 보내줄 것이니까 내가 그 사람을 만나면 기름을 부어서 그 사람을 이스라엘 지도자로 삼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전날에 이미 사무엘에게 말씀을 해놓으셨어요. 그 사실을 알고 사무엘은 다음 날이 되어 사울을 만났고 함께 맛있게 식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사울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붓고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 왕이 될 것임을 말해주어요. 이렇게 기름을 붓는 행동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뜻이에요.
그렇지만 사울은 덜컥 겁이 났어요. 왜냐하면 갑자기 내가 왕이 된다니, 게다가 나는 열두 지파 중에서 베냐민 지파 사람인데, 베냐민 지파가 왜 문제인가요? 왜냐하면 열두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는 아주 작은 지파였거든요. 게다가 베냐민 지파의 사울의 가족은 굉장히 또 보잘것없는 가족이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한 지파의 보잘것없는 가족에 속했던 이 사울이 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고 하니 사울은 당연히 겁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울을 왕으로 삼으시겠다고 결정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에게 이렇게 기름을 부어주라고 한 것이었어요. 결국 그렇게 기름을 부은 사무엘과 또 기, 기름을 부음을 받은 사울은 잘 만남을 갖고 헤어지게 됐고, 사울은 돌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무엘이 미스바라는 곳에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았어요. 그리고 나서는 왕을 뽑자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지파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베냐민 지파가 뽑혔어요. 그리고 또 베냐민 지파 가족 중에 마드리 가족이 뽑혔어요. 그리고 그 마드리 집안의 남자들 중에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어요. 하나님은 이미 사무엘을 통해 기름을 부으시며 계획해 놓으신 대로 사울이 뽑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아무리 찾아봐도 사울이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 왜 사울을 찾을 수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 앞서도 이야기했듯이 사울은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자신이 왕으로 뽑히자 짐들 사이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이 짐보따리에 숨어 있는 것을 알려주셨고, 결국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서 앞에 세웠어요. 사무엘은 모두의 앞에 선 사울을 가리키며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라고 말해주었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들에게 왕에게 만세를 외쳐 부르도록 하였어요. 이렇게 처음에 사울이 왕이 된다고 하였을 때 그것에 대해 의심하고 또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울 스스로 얘기했듯이 아, 사울은 그렇게 조그만 베냐민 지파의 보잘것없는 가족의 아들인데 아니 무슨 저 보잘것없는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사울은 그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암몬 사람들을 보란듯이 막 물리쳐 버렸어요. 그러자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사울의 그 모습을 보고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인정을 받은 사울을 사무엘은 길갈이라는 곳에서 정식으로 이스라엘 왕으로 드디어 세웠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탄생하게 된 거예요. 사무엘은 이렇게 사울 왕을 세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너희의 말대로 왕을 세워주시기는 하였지만 그럼에도 너희는 앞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야 하며 또 그분에게 순종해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거라고 경고의 말도 해주었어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울은 이스라엘의 적인 블레셋과 모압, 암몬, 에돔 등과 싸워 승리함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들로부터 그들을 구원해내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세워졌는지 들어보니까 그 이야기가 참 신기하죠? 그렇지만 사실 이 이야기가 결코 신기하고 또 재밌는 이야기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오늘 내용에서 설명해 주었듯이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왕 대신에 하나님이 분명히 계셨음에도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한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하나님을 매우 불쾌하고 기분 나쁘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지금까지 보호해 주셨는데 어떻게 인간 왕을 세워달라 그러나요? 목사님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이 났어요. 아, 무엇이 생각이 났냐면, 아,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다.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 막, 아, 이게 왕이 됐으면 좋겠다, 저게 왕이 됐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목사님 마음속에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지금까지 지켜주셨는데도 그것을 배신하고 또 인간 왕이 자신들에게 필요하다고 세워달라고 하여서 결국 인간 왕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많이 아프시고 슬퍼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그렇게 세상 것들로 왕을 삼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왕을 삼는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기쁨을 돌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왕 사울 왕에 대하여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시고 광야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가나안 땅을 정복시켜 주셨지만 결국에는 또 또 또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왕이 계셨음에도 또 인간 왕을 세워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을 닮지 않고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 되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귀하고 복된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